네, 사반 가족회의 시즌2 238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도 박희령님, 백진은님, 이수민님 뭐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고요. 고스턴터님이 오늘 재밌는 사연인 것 같네요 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로 오늘의 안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안건. 내돈내산 샤넬백, 남친한테 말해도 될까? 두둥탁. 인데 아, 도대체 샤넬백이 뭐길래 사실 이렇게 가족회의 안건으로 자주 올라오나 싶기도 하거든요. 뭐 이번엔 어떤 내용인가요?
그렇습니다. 자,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을 저희가 뭐 특정되지 않게 살짝 좀 각색을 했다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결혼을 전제로 연애를 하고 있는 30대 초반 여성의 사연인데, 자, 평소에 특별히 엄청 아끼는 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명품에 크게 돈 써본 적 지금까지는 없었다고 해요.
네.
자, 그런데 최근 처음이자 뭐 마지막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지.
아, 그쵸. 그건 장담할 수 없죠.
아무튼 처음으로 큰맘 먹고 눈에 팍 꽂혔던 샤넬백을 질렀다는 겁니다.
네.
금액이 좀 센 건가요? 얼마입니까?
샤넬백이면
그렇습니다.
얼마입니까?
1,200만 원.
1200.
어우, 자동차 값이네요.
<laughs> 아, 세네요.
그렇습니다.
세네요. 세긴 세네요.
1년 모은 돈인데 그래도 몇 년간 열심히 일했으니까 뭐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뭐 광고가 나를 위한 선물이야 뭐 이런 거 혼잣말하면서.
아, <laughs> 나에게 주는 선물 뭐 이런 거요.
<laughs>
그거는 12만 원 정도죠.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이 정도는 아 뭐 내가 돈 내가 벌어 내가 쓰겠다 누가 뭐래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
1200. 와.
자, 5년을 일했고 아무튼 이 양반이 7천만 원 정도를 세이브를 했다는 겁니다.
네. 그 잘 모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뭐 평범한 수준인 것 같기는 한데 뭐 일단 어떻게 뭐 왜 문제가 되기 시작을 한 건지 오늘도 약간의 상상력 보태서 가족극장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큰맘 먹고 지른 무려 120 아니 1200짜리 샤넬백을 게시한 자연. 10년지기 지순을 만나러 가는데 역시나 만나자마자 어머, 너 이거 어디서 샀어? 지대한 관심을 보이는 지순의 반응에 역시 난 잘 산 것 같아. 뿌듯해지고 마는데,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지순이 던진 한마디 질문이 비수가 돼 가슴에 날아오고 마는데 찡.
야, 너무너무 잘 샀다, 진짜. 요새 물량도 없다던데 이거 어떻게 샀대?
아, 내가 오픈런도 해봤는데 실패해서 그냥 웃돈 주고 샀지. 그 내가 진짜 명품은 관심이 없잖아. 근데 딱 이 모델, 이거 지난 몇 년 동안 어찌나 눈에 아른거리던지.
가만, 가만. 이거 짭 아니지?
야, 박지순, 날 뭘로 알고?
응. 이그 이 가시네야. 급발진 하기는 농담이다, 얘. 자연이 너 그동안 회사의 노예였잖아. 사축. 야근하고 김 부장한테 시달린 거 생각하면 자격 있다. 아, 근데 말이야, 너 이거 은배 오빠한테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리 은배 오빠?
응.
왜?
아무리 그래도 결혼한 사람이잖아. 모은 돈도 오픈했고 월급도 훤히 아는데 본격적인 결혼 준비 시작하면 왜 이렇게 돈이 비지? 하지 않겠어?
아, 그런가? 근데 이거 내가 꾸준히 그 한 달에 100씩 모아서 산 건데 하긴 근데 우리 오빠가 예전에 그 오픈런 이해 안 간다. 자기 여동생이 샤넬백 한다면 말릴 거다. 이런 말 한 적 있긴 해.
아이고, 그래. 이거 진짜 자연이 너 걱정돼서 하는 소리인데 너무 사치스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생각해봐. 예물로도 가방 많이 받잖아. 근데 나는 그런 거 안 바라거든? 그런 부담 주고 싶지 않아서 내가 산 건데 그래도 말해야 되나?
예! 너 남자들 심리 진짜 모른다. 아무튼 얘, 아무튼 숨기는 것보다 낫다 이거지?
아, 이거는 지순이가 부러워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딱 봐도 부러우니까 계속 야, 너 그거 꼭 얘기해야 된다.
부러워서 이러는 거네요. 네. 네.
너 안 하면 너 큰일 난다면서 약 올리는 거야, 약간.
네. 좀 괜히 지금 쑤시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부럽긴 해요.
자, 아무튼 사연자도 이
부럽긴 해.
네.
말을 듣고 아, 씨, 진짜 그런가 하면서 막 고개를 계속 갸우뚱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아무리 결혼 앞둔 사이라고 해도 아직까지 그 본격 준비를 시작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통장에 돈을 붓고 쓰기 시작한 그 사이도 아닌데 이 각자 모은 각자 돈 아닙니까? 그럼 거기서 나온 지출도 지금 다 제깍제깍 보고를 꼭 해야 될까요?
전 또 다른 의미에서 이게 1200이 좀 이게 은배 씨가 이런 걸 잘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모르겠는데 그 설문상 봤을 때 여동생의 샤넬백도 이해를 못 하거든요.
음. 음.
1200 얘기하면 충격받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런 의미에서 저는 얘기할 필요가 없다 생각이 들어요.
어. 아, 얘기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예, 충격받을까 봐.
아, 1200을 가방에 썼다고? 이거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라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요. 예.
아, 진짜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뭐 이 남자들이 차에 열광하듯 이렇게 백에 열광하는 여자들의 심리를 뭐 이해를 못할 바는 아닌데,
큰 돈이기는 해요.
네.
아, 근데 차는 차잖아요.
가잖아. 차는 가잖아. 그래서 어떻게 봐도 생긴 게 철덩이 보고 그 돈 그 값이 보이잖아.
가잖아.
그 값이 보이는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백은 안 보여요.
샤넬백 세워놓으면 이게 갑니까?
요만한 게 뭐 움직입니까? 딱 요만해요. 요만한 게 이게 1200이 될 수가 있나요?
어.
이해가 좀 안 돼요, 사실은. 죄송해요.
근데 그 차는 감가상각이 <laughs> 되잖아요. 근데 샤넬백은 resell을 하면은 가격이 오른다.
흠집 생기잖아요. 뭐 일명 기스 같은 거 생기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아무튼 이제 남친 생각에도 제 생각에는 뭐 결혼 생각이 있으니까 뭐 이때쯤 식 올리면 되겠고, 자, 뭐 자연히 월급이 이 정도 되고 이 정도 모아놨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라는 그 계획이 좀 있을 건데 이렇게 큰 지출이 있어버리면 이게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게 문제거든요. 정말로 돈을 계산하고 있다 그러면 얘기하는 게 맞는데 모르겠어요. 은배 씨가 어느 정도를 이해하고 있고 어떤 지출 구조를 머리에 갖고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가? 근데 만약에 사연자 걱정대로 진짜 만약에 이게 어쨌든 가방이 어디 가는 게 아니니까 결혼을 하고 이게 들고 다니고 이러면 모를 수가 없잖아요.
네.
응, 응, 응,
너 이거 뭐야? 어디서 났어? 얼마짜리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 그건 제가 얘기 드리겠습니다. 남자들은 모릅니다.
응.
아, 은배 씨는 모를까요?
은배 씨뿐만 아니라 한 90% 이상의 남자들은 모릅니다.
그래도 샤넬은 샤넬인데 딱 보면 알잖아요.
제 눈에는요, 모든 게 똑같이 보여요.
네. 아, 그래요?
저만 그런가요?
아니, 저는 디올백하고 샤넬백은 압니다.
알아도 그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압니다.
금액도 아십니까?
아, 여기 이렇게 지금 그 사반 가족회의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 남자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러면 또 다 학습이 되잖아요.
아이, 그럼요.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게 만약에 딱 알게 되면 버럭 화를 낼 것 같아요. 왜냐? 자존심 강한 남자일수록 더 버럭 화를 낼 거예요.
왜요?
화냅니다.
어?
화냅니다.
왜요?
아니, 기분 이거를 이 인간이 사줄 것 같지가 않으니까 내가 지른 거 아니에요, 지금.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런 것도 있죠.
어?
아, 네.
어? 그러니까 이건 날 무시하는 거야.
그러면은 나 1200짜리 사줘 하는 게 더 나으세요?
근데
그런 것도 용납이 안 되지. <laughs>
저는 고마울 것 같은데 제 기준에 다 저는 사실 저희 아내도 명품을 이제 하긴 하는데 가짜 명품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네. 아, 진짜?
이 가짜스러운, 아, 또 괜히 얘기했다 또 뭐 또 걸릴라. 어쨌든 진짜가 아닌 아니면 조금 다른 뭐 그런 걸 쓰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금액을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제 생각보다 적다고 했을 때 안도의 한심이 나오는 거거든요. 약간 1000이 아니고 100이었다. 그럼 고마운 마음이 들기 때문에 아마 운배 씨도 그렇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앵커한테 나 묻고 싶은 게 만약에 샀어요.
네. 네.
샀어. 그래서 딱 보니까 남자친구가 야, 자연아 이거 너무 백 진짜 샤넬백 정말 이쁘다. 막 이렇게 막 막 이러면 그걸 보고 어떨 것 같아, 진짜.
그걸 보고요? 하나 더 사주려고 그러나? <laughs>
이상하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남자가 화를 내면
달라요, 남자에서 생각이.
네.
그건 남자 자존심에 상처를 입은 거야. 좋아, 막 좋아하면 또 여자 입장에서는 아이 병신 이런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이에요. 제가 쓰는 방법은 모른 채로 해야 됩니다.
아, 모른 채. 그래서 모른 채.
이게 뭐지? 이게 가방? 이게 이런 게 가방이가?
<laughs> 이런 있었나 이게?
넘어가야 돼요, 이거는.
3년 전부터 있던 그건가?
이게 뭐지?
막
이게 상표가 이게 뭐 이런 상표가 다 있노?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사연자 걱정대로 남친이 질겁해서 너 이 가방에 이 돈을 썼다고?
네.
너 너무 사치스럽다. 이렇게 나오면은
그래서 1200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그래 나옵니다. 김은배 씨.
절대 얘기하면 안 된다.
분명히 나옵니다.
아, 그럴까요?
저라면 화냅니다. 사줄 능력도 안 되면서 아이 그걸 그만 비싼 거 사나?
그럴까요?
이렇게 화냅니다, 저는. 저라면.
아, 그렇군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일단 이 사연자가 걱정하는 건 이걸 알게 됐을 때 너무 사치스럽다고 생각할까 봐, 돈이 빈다고 생각할까 봐 그게 걱정인 것
예.
또 다른 의미에서 숨기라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의견도 좀 궁금한데요. 투표 결과 좀 어땠나요?
예. 자, 1,300여 분 지금 투표를 하셨는데, 아, 8대 2로 나왔어요.
어? 알리지 마라, 8.
알리지 마라 8?
예.
맞습니다. 내돈내산인데 뭔 상관이에요.
왜 알려, 그거를?
자, 그리고 남친한테 알려야 된다는 건 18%였어요. 자, 성현님, 결혼 선물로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뼈 빠지게 일해서 내 돈으로 산 건데, 아이고 결혼하면 못 사요. 나를 위한 선물 너무 좋아. 예, 이렇게 말씀해요.
쓰려면 결혼 전에 사야 된다.
그렇습니다. 남친이 7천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면 말해야 할 것 같고 모르고 있었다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laughs> 회계사 같은 발언이십니다.
아, 그쵸. 7,000이 5,800이 되면 이건 압니다.
회계사 같은 발언이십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아무튼 이런 다양한 의견 있었습니다. 저희는 가족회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본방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